제24회 올림픽 경기대회. 1988년 한국의 서울에서 개최된 제24회 하계올림픽 경기대회. 9월 17일부터 10월 2일까지 16일간에 걸쳐 서울을 비롯한 한국의 주요 도시에서 개최되었다. 전 세계에서 159개국 1만 3,304명의 선수단이 참가하여 올림픽 사상 최대 대회 규모를 기록했다. 화합과 전진을 기본 이념으로 최다의 참가, 최상의 화합, 최고의 성과, 최적의 안전, 최대의 절약을 대회 목표로 했다. 한국은 1979년 9월에 제24회 하계올림픽을 서울에 유치하기로 결의하고 1981년 2월에 국제올림픽위원회 본부에 올림픽 유치 신청서를 정식 제출했다. 같은 해 9월 30일 바덴바덴에서 열린 제84차 IOC 총회에서 일본의 나고야를 52대 27로 누르고 개최지로 서울이 선정되었다. 한국은 아시아에서는 두 번째, 그리고 세계에서는 16번째로 올림픽 경기대회 개최국이 되었다. 대회에는 경기장 34개와 연습장 72개가 이용되었고 동대문 운동장, 효창운동장, 장충체육관 등 기존의 시설들을 효과적으로 이용했다. 서울시는 송파구 잠실 1동에 총 면적 54만 5천 제곱미터의 서울종합운동장을 6에서 24층의 건물로 86동 3692세대 및 36동 1848세대를 선수촌 및 기자촌으로 건설하였다. 대회 운영에는 조직위원회 직원 1,435명, 자원봉사요원 27,221명, 지원요원 18,281명, 단기 고용요원 2,775명 등이 동원되었다. 대회 휘장은 한국 전통 문양인 삼태극을 그린 작품이고 올림픽 마스코트는 한국산 호랑이를 상징한다. 운동경기 외에 문화예술행사로 경축행사, 공연행사, 전시행사가 열렸으며 스포츠과학학술대회도 열렸다. 경기는 정식 종목 23개, 시범 종목 2개, 시범 세부 종목 1개, 전시 종목 2개, 전시 세부 종목 1개가 치러졌다. 종합 메달 순위 1위를 차지한 나라는 소련으로 금메달 55개, 은메달 31개, 동메달 46개를 획득하였고 2위는 금메달 37개, 은메달 35개, 동메달 30개 동독이, 3위는 금메달 36개, 은메달 31개, 동메달 27개의 미국이 차지하였다. 금메달 순위 역시 소련, 동독, 미국이 각각 1, 2, 3위를 유지하였고 금메달 12개의 한국과 금메달 11개의 서독이 각각 4, 5위로 그 뒤를 이었다. 한국은 금메달 외에 은메달 10개와 동메달 11개를 획득했다.
16년 만에 동서양 진영 선수단이 모두 참가하여 동서의 이념 분쟁, 인종차별로 인한 갈등과 불화를 해소시킨 서울올림픽은 올림픽 헌장의 정신을 준수하며 스포츠 교류를 통해 화합의 기틀을 다졌고 세계 평화의 새로운 계기를 마련했다. 또 한국의 뿌리 깊은 문화와 전통, 한국인의 저력을 통해 세계 속에 한국의 위치를 확고하게 새기게 되었고 최다의 참가를 통한 최상의 화합을 실증했다. 운영이 미숙했다는 지적을 받기도 했지만 올림픽 사상 최고의 시설을 갖추었다는 극찬을 들었다.